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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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잘 나온다.
대박. 마트에서 처음으로 샀지. 과자랑 선크림, 콜라. 바로 타미가 있네? 이 바코드를 가지고 이렇게 가격이 나오지요.
아니면 진짜 이렇게 셋업 이렇게 하고 싶지.
그리고 이렇게 셋업도 예쁘긴 하더라.
아예 이렇게 하고. 흰둥이.
너무 예쁜데? 타미 매장을 들어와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엄청 많이 옷이 걸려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원하는 옷을 고르면 됩니다.
이게 grilled 치즈.
아, grilled
식빵에다 구워주는 거.
아, grilled cheese sweet potato.
이게 감자 대신 고구마로.
아, 이게 egg Swiss onion ring. 아.
이게.
맛있는데? 짜잔, 됐다. 진짜 맛있겠는데, 이거? 대박이다. 오빠 이거 패티 먼저 먹을래?
그 옆에 왼쪽에 봐봐.
왼쪽에? 그쵸?
내가 어때?
오빠, 너도 남자분도 저거 미끄럼틀 타고 진짜 재밌대. 여기가 건비치 같은데?
맨발로 가야 돼.
맨발로?
아.
좋아? <laughs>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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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그냥 자체가 예쁘네. 진짜? 어떡해? 딱 밥 먹을 시간이라 가지고 그런가 봐.
물.
물인데 너무 예쁘게. 나 잘못 나온 줄 알았잖아.
성기 나쁘지 않나요? 네. 오, 아, 이게 진짜, 진짜 잘 구웠네. 대박.
짠!
짠.
너무 맛있겠다 이거. 맛있는데 우리 집에서 구워 먹는 게 훨씬 맛있다.